한식조리기능사 과정에 겨자채를 해보겠습니다. 시험시간은 삼십오 분입니다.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료 상태를 꼼꼼히 체크해 주시고 재료가 모두 있는지 확인합니다. 물을 끓여줍니다. 지급 재료의 전처리를 시작합니다. 소고기는 한번 헹궈 따로 그릇에 담아줍니다. 잣은 꽃갈 제거 후 마른 면보에 닦아 물기가 없는 그릇에 따로 담아줍니다. 당근은 씻은 후 껍질을 제거하고 나머지 재료도 씻은 후 물기를 빼줍니다. 물기 뺀 재료는 접시에 옮겨 담아 놓습니다. 미지근한 물을 조금 떠 놓습니다. 이 물은 나중에 겨자를 갤 때 사용하게 됩니다. 달걀은 흰자, 노른자를 분리합니다. 노른자와 흰자에 있는 알끈을 제거해줍니다. 달걀에 소금을 넣고 많이 저어 덩어리를 풀어줍니다. 겨자 한 큰술에 미지근한 물 한 큰술을 넣어 저어줍니다. 겨자는 육 그램이 지급됩니다. 육 그램이면 계량 스푼으로 한 큰술 정도 됩니다. 겨자는 잘 저은 후 계량컵 바닥에 잘 펴 붙여줍니다. 끓는 물에 소고기를 넣고 중불에서 잘 익혀줍니다. 개어놓은 겨자는 고기 삶는 냄비 뚜껑에 얹어 십여 분 동안 발효시켜줍니다. 겨자는 따뜻한 곳이나 뜨거운 김이 나는 곳에 두고 발효시켜 주어야 합니다. 설탕물을 만들겠습니다. 설탕물에는 물 이분의 일 컵에 설탕 한 작은술을 넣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밤은 모양대로 편을 썰어줍니다. 편을 썬 밤은 설탕물에 담가둡니다. 배는 씨 있는 부분을 일자로 제거한 후 껍질을 벗겨줍니다. 배의 크기를 확인하고 편을 썬 후 영 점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사 센티미터로 썰어줍니다.
규격대로 썰어놓은 배도 설탕물에 담가줍니다. 양배추도 규격에 맞춰 일 곱하기 사 센티미터로 썰어줍니다. 양배추가 굵은 줄기 부분이 나오면 영 점 삼 센티미터로 포를 떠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썰어놓은 양배추는 한번 헹군 후 찬물에 담가줍니다. 오이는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고 길이로 반을 썰어줍니다. 영 점 삼 센티미터 두께로 편을 썰어줍니다. 껍질 쪽에서부터 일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줍니다. 썰어놓은 오이도 한번 헹군 후 찬물에 담가줍니다. 당근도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줍니다. 폭 일 센티미터, 두께 영 점 삼 센티미터로 썰어줍니다. 겨자채에서는 각 재료의 고른 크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썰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썰어놓은 당근도 한번 헹군 후 찬물에 담가줍니다. 편육이 익었는지 쇠젓가락으로 찔러 확인해 봅니다. 이때 핏물이 나오면 덜 익은 것이니 조금 더 익혀주셔야 합니다. 겨자소스를 만들겠습니다. 겨자소스에는 숙성시켜 놓은 겨자에 설탕 이 작은술, 식초 이 작은술, 간장 이분의 일 작은술, 소금 약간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겨자소스는 섞은 후 체에 한번 내려줍니다. 체에 내려 사용하게 되면 조금 더 쉽게 섞을 수 있어 좋습니다. 편육 싸놓을 젖은 면보를 준비합니다. 익은 편육은 젖은 면보에 싸서 눌러주며 편육을 굳혀줍니다. 이 작업은 편육을 썰 때 부서지지 않고 규격대로 잘 썰기 위해 필요합니다. 팬에 식용유를 두른 후 예열을 시켜줍니다. 식용유를 많이 두르고 지단을 굽게 되면 표면이 매끄럽지 못합니다.
식용유를 팬에 묻혀준다 생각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지단을 붙이기 전 계란 위에 떠있는 거품을 걷어줍니다. 예열된 팬에 신자를 두께 영 점 삼 센티미터 두께로 붙여줍니다. 붙이실 때 지단을 최대한 많은 양이 나올 수 있도록 사각형 모양으로 붙여주셔야 합니다. 지단은 덜 익은 상태에서 뒤집게 되면 잘 찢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된다면 지단은 최대한 약한 불에서 은근히 익혀야 모양이 좋습니다. 백지단이 익으면 접시에 펼쳐 식혀줍니다. 황지단도 최대한 많은 양이 나올 수 있도록 사각형의 모양으로 붙여줍니다. 썰어놓은 모든 재료는 한 번 더 헹군 후 물기를 빼줍니다. 황지단도 한 면이 익으면 뒤집어 익혀줍니다. 재료의 물기를 잘 제거하기 위해 면포 위에 놓고 살살 물기를 닦아줍니다. 이때 재료가 부서지지 않도록 살살 눌러 주셔야 합니다. 익은 황지단도 접시에 펼쳐 식혀줍니다. 완성 그릇에 물기가 생기지 않도록 골고루 물기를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물기를 제거한 재료들은 대접에 담아둡니다. 잣은 비늘 잣을 만들기 전에 젖은 면보에서 잠깐 싸두면 자를 때 부서지지 않습니다. 편육은 영 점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사 센티미터의 크기로 썰어줍니다. 편육을 썰 때는 톱질하듯이 썰어주셔야 잘 부서지지 않습니다. 썬 편육도 다른 재료와 함께 대접에 담아둡니다. 황백지단은 일 곱하기 사 센티미터의 크기로 겹쳐서 한 번에 썰어줍니다. 사용 가능한 부분은 모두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젖은 면보에 싸놓았던 잣은 반으로 잘라 비늘잣을 만들어줍니다. 썰어놓은 재료가 크기가 맞지 않아 보이면 시간이 남을 때 한 번 더 맞춰 썰어줍니다.
만들어 놓은 겨자 소스를 조금씩 넣어가며 버무려 줍니다. 겨자 소스에 버무리는 작업은 제출 직전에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미리 소스와 버무려 담아 놓으면 완성 그릇에 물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물기가 없는 깨끗한 그릇에 예쁘게 담아줍니다. 담을 때는 재료의 색깔을 살려 고루 담아주셔야 보기가 좋습니다. 접시를 깨끗이 닦아줍니다. 고명으로 비늘잣을 올려줍니다. 겨자채가 완성되었습니다. 주요 체크리스트입니다. 재료를 요구사항대로 썰었는가, 채소는 싱싱하게 아삭거릴 수 있도록 준비하였는가, 겨자는 매운맛이 나도록 준비하였는가, 겨자소스의 비율이 적당한가, 재료에 겨자소스가 잘 버무려졌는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